안녕하세요. 스나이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비가 조금 왔죠? 비 오는 날 좋아하시나요? 저는 봄을 가장 좋아하는데 봄도 별로 안 남았습니다. 봄에 딱 맞춰서 XRP 투자자분들의 마음에 따스함이 오길 바라보면서 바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크게 반전 있는 뉴스가 아니고요. <clears throat> 요즘 분위기 살펴보는 영상이니까 가볍게 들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현재 지금 이게 비추루 거래소고요. 비추루에서 이제 플레어, 스파크 토큰하고 XRP 가격인데요. 현재 지금 이 페어링이 이제 테더로 이제 페어링이 되어 있는 거고요. 현재는 IOU 거래입니다. 지금 가격을 보면은 여기 0.95니까 지금 25센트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봤을 때 24센트에서 27센트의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게 한국 돈으로 250원에서 한 300원 정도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XRP가 만약에 10,000개 갖고 계시면요, 나중에 결국 총 받을 수 있는 스파크 토큰이 10,000개 조금 넘는 거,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한국에서 처음 스파크 토큰 물량 풀릴 때쯤에 제가 관련 스파크 토큰 영상 뉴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리플 general manager 어시시 빌라의 트윗 내용을 제가 키워드로 요약해 드릴 건데요. 이 내용이 상당히 길었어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요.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리플은 2020년 한 해 꽤 놀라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리플사에서 7년 동안 일한 저는 리플팀이 이룬 성과에 미친 듯이 자랑스럽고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낙관적입니다. 2020년에 리플넷에서 최대 300만 건의 거래를 처리했으며 ODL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리플사는 소송 뒤에도 18군데의 새로운 나라의 리플넷 깃발을 세웠으며 SEC 소송 뒤에도 15군데의 새로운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때 여기 빵형이 나와서 2020년 미국 규제와 관련된 실망스러운 결말에도 리플은 수백만 개의 리플 거래를 처리를 해왔고 ODL은 전년 대비 12배 성장하였으며 소송 이후에도 15군데의 신규 멤버를 확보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쵸. 이게 큰 거죠. 소송 뒤에도 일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고요. 신규 고객 유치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역시 그 이유는 현재 미국에서만 증권법으로 현재 소송이 걸린 상태이지 다른 나라에서는 증권이 아니니까요. 이어서 조금 남았는데요. APAC 아시아 태평양은 여전히 고객 수요와 거래 증가로 가장 바쁜 지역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아시죠 어딘지? 인도에서는 가장 큰 은행들의 5분의 3 정도 비율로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리플사와 함께. 특히 MENA, MENA 그리고 인도 간의 송금 통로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송금 분야에서 이 송금 통로는 세계 최대 규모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정도로 짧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리플사 움직임을 지켜보는 게 소송 당한 다음에 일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냐, 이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움직임이 별로 없다. 그럼 이거는 상당히 안 좋은 건데 현재까지는 소송당한 뒤에도 계속 이제 리플사가 해왔던 일을 진행을 잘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새로운 인원 보충과 소송 대응까지 현재까지는 일을 잘하고 있다는 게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공유해 드립니다. 잠시만요. 오늘은 커피 대신에 저는 꿀물을 한잔하고 있습니다. 다큐멘팅 비트코인님께서 트윗을 공유해 주신데요. 여기 내용이 새로운 친암호화폐적인 정부 규제 리더들, SEC는 게리 겐슬러 비트코인 수업 강의, CFTC 상품선물거래위원회는 크리스 브러머 Crypto Asset의 책을 쓴 저자입니다. 그리고 OCC 미국 통화금융청은 마이클 바 전 리플 고문인데요. 거시적으로 암호화폐 혁신에 있어서는 다 전부 이게 좋은 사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여기서 이제 OCC 전 리플 고문 마이클 바시를 제가 백그라운드를 찾아봤는데 이게 많이는 못 찾았어요. 왜냐하면 해외에서도 지금 이제 리플사에서 얼마큼 일했나 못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이제 임명이 안 된 상태를 보이고요. 일단 가볍게 약력을 알아보신다면은 버락 오바마 행정부 때 재무부 차관으로 재직을 했고요. 도드 프랭크법 재정 담당으로 봐서는 게리 겐슬러처럼 규제론자 성향이 강하다고 봅니다. 가장 궁금했던 게 리플사 고문위원회로 일을 했는데 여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경력상 보통 여기 많이 적어놓거든요. 근데 현재 딱 일하는 경력상만 적어놔서 리플사에서 얼마나 일했는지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리플사에서 어떻게 떠났냐가 저는 상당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2015년 7월 29일에 이제 마이클 S. 바가 이제 2015년 7월에 리플랩스는 전 미국 재무부 출신 마이클 바시가 자문위원회에 합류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까지 다예요. 그래서 이분은 일단은 암호화폐 친성향이 있긴 하고 그래서 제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리플사와 어떻게 마무리를 했는지, 얼마큼 일을 했는지 그게 참 저는 궁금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저는 사람들 만나고 사귈 때 회사라든지 인간관계에 있어서 첫인상보다는 항상 마무리를 잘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가 언제 느꼈냐면은 예전에 제가 한번 직장을 옮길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무리를 제 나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잘하고 나왔는데 나중에 새로운 직장 구할 때 경쟁률이 되게 상당했어요. 그런데 되겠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예전 직장에 계셨던 사장님하고 새로운 직장 회장님이랑 친분이 상당히 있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 포지션을 잘 맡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뭔가 바라고 이제 잘한 건 아닌데요. 그 인간이 그 뭐지? Society animal, animal society인가? 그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제 이런 측면에서 이제 어떻게 이분이 리플사를 이제 인연이 됐고 나갔나 이제 그런 부분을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고요. 저도 자세한 사항 나오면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근데 지금 이제 여러 이제 은행권에서도 미국 은행에서도 이제 암호화폐 이제 친화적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일부 미국 은행들하고 의원들은 지금 이제 디지털화에 대해서 급진적 정책 변화에 대해서 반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대세가 CBDC이기 때문에 이 흐름은 바꾸기가 쉽지가 않을 거라고 저 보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은 장애물이 없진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분 아시죠? 존 디튼 변호사님. 그리고 이분도 XRP attorney니까 변호사인데요. 이분 둘이 이제 말한 거를 보면은 이제 먼저 이분이 말하시는 게 SEC 고소장 보면은 Prayer for Relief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설명드렸죠. Prayer for Relief라는 게 마지막에 판사에게 법적 판결을 내려주기 이제 좀 공손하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부드럽게. 근데 여기서 이제 이분도 같이 저랑 같은 의견인 게 XRP 마지막 그 summary 부분에서 XRP는 증권이 되어야 한다. Prayer for Relief에서. 근데 하나도 없고 그냥 벌금 내라. XRP 그만 팔게 해라. 이제 그런 이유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 SEC의 유일한 목적은 에스크로에 있는 물량을 못 팔게 하는 것 같다. 여기 있죠? SEC is only after Ripple's escrowed XRP. That's shady. 구리다. <laughs> 이제 이런 내용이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존 디튼 이제 변호사님께서는 친구야, 내가 SEC 상대로 직무집행명령서를 만든 건 SEC 스스로 우리의 XRP가 증권이 아니라고 인정하게 하는 것이나 법원 명령을 기대한 것입니다. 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생각이 몇 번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소송건을 계속 리서치하고 조사해보고 여러 다른 사람들 말 종합해보면요. 결국 에스크로 물량 교통 정리하고요. 임원들 물량 정리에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2월 pre-trial 때 나오면요. 제가 다시 더 구체적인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외 커뮤니티에서는요. 에스크로 물량 소각한다, IMF가 <laughs> 가져간다 등등 여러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나눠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지후님이셨나? 지후 뭐 같은데? 그래서 그분이 이제 왜 미국 거래소에서 이제 가장 도움이 되는 XRP 거래를 막냐고 하셨는데, 박상훈님이라고 영문 아이디 쓰신 분으로 제가 기억해요. 그래서 이분이 답변을 되게 잘해주셨고요. 박상훈님은 제가 기억하는 게 항상 이제 좋은 댓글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댓글로 설명 잘해주셔서 좋은 활동들 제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덧붙이자면요, 한 명 설명을 드리긴 한 건데, 현재 XRP 거래를 미국 내 거래소에서 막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가 ACC라고 그래가지고요, 미국 변호사 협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코인베이스한테 XRP를 거래하지 말라고 권고사항을 보냈습니다. 만약에 말을 안 듣고 팔았으면요, 이제 코인베이스에서요, 나중에 이제 소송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큰 이유가 뭐가 있냐면은, 이게 2020년 12월 30일에 나온 기사인데요. 이제 블룸버그에서 제가 발췌를 했고요. 한 집단이 소송으로 코인베이스 너희들 XRP 증권인 거 알면서도 수수료 챙기려고 XRP 판매하지 않았냐, 우리가 손해봤다, 이런 내용으로 벌써 이미 소송이 들어갔습니다. 이 상황에서 코인베이스가 계속 XRP를 거래한다는 거는 무리수라고 보이고요. 아무튼 이제 질문이 나와서 제가 답변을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XRP holder분들 좋은 화요일밤 되시길 바라봅니다. 저는 이번 주에 이변이 없으면 영상 한두 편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